할렐루야. 주 예수님 은혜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어, 계속해서요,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어, 요한계시록 십이, 십일 장 어, 십오 절에서 어, 십팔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하니, 하나님 앞에서 자기 보좌에 앉아있던 이십사 장로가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감사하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시도다. 이방들이 분노함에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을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실 때로소이다 하더라. 아멘. 여기 요한계시록의 본문에서는요, 어, 하나님은 어떤 왕이신가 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시는데요. 어, 맹목적인 신앙, 신비주의적인 신앙, 어, 이러한 것들은 잘못된 신앙생활을 하는 자들이나 어, 믿음의 길에서 이탈하여 배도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은요, 하나님께 대한 정확한 지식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올바로 아는 사람들은 잘못된 신앙에 휩쓸리지 않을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배반하고 세상의 헛된 것들을 따라서 그저 되는 대로 아무렇게나 살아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본문 십오 절에 보시게 되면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만왕의 왕이심을 말하고 있는 것으로서요, 그 백성들의 찬양과 영광과 존귀를 마땅히 받아야 할 분이십니다. 또 그 백성들에게 충성을 요구하실 수 있는 분이심을 저와 여러분에게 일깨워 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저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왕되심을 올바로 인정하고 하나님의 과연 어떤 왕이신가를 올바로 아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의 백성된 자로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시간 하나님께서는 과연 어떤 왕이신지 여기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영원히 통치하시는 왕이십니다. 두 번째는 능력이 무한하신 왕이십니다. 세 번째는 공평하게 판단하시는 왕이십니다. 먼저 영원히 통치하시는 왕이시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구약성경 시편에 보시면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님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라고 시편 구십 편 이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시편 십 장에 보시면요, 여호와께서는 영원 무궁토록 왕이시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들은 여호와의 다스리심이 영원 무궁하시도다 라고 출애굽기 십오 장 십팔 절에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만왕의 왕이시요 만유의 주로서 영의 세계와 또 자연계, 인간의 세계를 영원부터 영원까지 다스리시는, 어, 영원히 통치하시는 왕이십니다. 또 세상의 통치자들은 사람들이 세워줌으로써 일시적으로 통치자가 되지만요, 하나님은 영원 전부터 스스로 살아계시며 영원한 통치를 베푸시고 계실 뿐만이 아니라 우주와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통치는 영원한 권, 권위가 있습니다. 어느 세력도 하나님의 통치를 거절하거나 대적할 수 없습니다. 또 어, 소멸시킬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알파와 오메가이시기 때문에 이 세상의 종말 후에도 그분의 통치는 영원히 지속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저와 여러분, 누구든지 하나님의 통치에 순종하고 복종하는 자는 영원한 복을 누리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생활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만 높이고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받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하고 영원한 백성이라 할 수 없으며 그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는 일에 실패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 우리는 오직 영원하신 왕이신 하나님의 지도하심만을 따라 하나님의 다스리심에 온전히 복종과 충성을 다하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할 때에 저와 여러분, 우리는 진정 영원한 통치자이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된 자로서 복되고 영광스러운 그분의 영원한 나라에서 그분의 선하신 통치를 영원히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은 어떤 왕이신가? 두 번째는 능력이 무한하신 왕이십니다. 그래서 욥기 사십이 장 이 절에서 보시면 욥은 주께서는 무소불능하시오며 무슨 경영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친히 말씀하시기를 여호와께서 능치 못할 일이 있겠느냐 라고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의 능력은 한이 없습니다. 그분께서 창조하시고 친히 다스리시는 우주 만물의 방대함과 그 오묘한 질서를 보더라도 능히 짐작하고도 남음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마음에 선하신 원대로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습니다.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시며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는 분이십니다. 생명과 사망, 구원과 멸망, 축복과 재앙이 이 모든 것이 오로지 권능의 왕이신 하나님, 바로 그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저와 여러분, 진정 우리가 그러한 하나님을 올바로 알고 따르는 하나님의 참된 백성들이라고 한다면 진정 전능하신 하나님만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능력만을 의지함으로 담대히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실로 우리를 다스리시고 보호하시며 인도하시는 하나님은 능력이 무한하시기 때문에 그 어떤 세력도 하나님 앞에서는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불가능해 보이는 일도 하나님께는 가능케 됨을 절대 저와 여러분은 잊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왕이신가? 세 번째는요, 공평하게 판단하시는 왕이십니다. 사도 바울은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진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고 갈라디아서 육 장에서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그 어떤 인간도 완전히 의로울 수는 없으며 선입관이나 편견에 사로잡히지 않고 절대 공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땅의 왕들은 아무리 훌륭하고 선하다고 해도 완전한 의와 판단을 행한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만왕의 왕 되시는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불의나 부정도 범하지 아니하시는 분으로 하나님의 다스리심은 절대 공의롭고 하나님의 심판은 절대 공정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의로운 법칙대로 모든 사람을 편백됨이 없이 판단하시고 모든 행동과 생각을 지켜보시고 그것을 공의롭게 심판하시고 보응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그러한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사는 우리 성도들은 그러한 하나님의 판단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인식하고 항상 하나님의 의로우신 뜻에 따라 선을 행하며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우리의 마음 깊숙한 곳의 생각까지도 꿰뚫어 보시고 우리의 머리털까지 세시는 하나님 앞에서 숨겨지거나 간과되어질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음을 깨달아서 온전히 하나님의 의로우신 판단만을 바라보며 저와 여러분의 행동 하나하나를 결정해 나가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따라서요, 어, 저와 여러분, 하나님은 영원히 통치하시며 능력이 무한하시고 모든 것을 공의롭게 판단하시는 왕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하나님이야말로 모든 자들의 존경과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가장 위대하신 왕.